모내기를 앞둔 청주의 한 벼 육묘장입니다. 초록 새싹이 돋아난 묘판 가운데 상당수는 외국산 품종입니다.
우리 지역에 많이 재배하고 있는 추청벼하고 조기 재배용 진광벼, 또 밀키퀸 이런 종류가 되겠습니다.
실제 전국의 국산 벼 품종 보급률은 평균 90%지만 충북은 65%, 경기도는 36%에 머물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농촌진흥청이 자체 개발한 국산 품종의 보급을 늘리기로 했습니다.
저희들이 정책적으로 좀 농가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준다면 빠른 시일 내에 대표적인 벼 품종으로 자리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.
참드미와 진수미, 삼광벼 등 15개 품종으로 실증 재배와 소비자 심미 실험을 거쳐 병충해에 강하고 단맛과 수확량 등이 입증됐습니다.
가을 되면 태풍이나 이런 것 때문에 피해를 많이 보잖아요. 보면은 추청이나 이런 건 거의 도복이 굉장히 심하다고. 근데 이건 거의 도복이 잘 안 된다고 봐야지.
특히 다양한 국산 벼 품종을 지역별 브랜드 쌀로 특화해 지역 홍보는 물론 쌀 소비 확산과 농가 소득 증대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함영구입니다.